1947년 4.3의 도화선이 된 3.1 경찰 총격 사건을 기준으로 목포 형무소에 수감됐던 제주도민은 600여 명. 일반 재판을 거쳐 수감된 120여 명과 두 차례 군사재판을 받은 400에서 500여 명을 포함한 추정치입니다. 이들 가운데 50여 명이 1949년 9월 형무소의 열악한 수용 환경에 반발하며 벌어진 탈옥 사건과 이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희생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떻게 해서 돌아갔고 어떻게 수감이 되었고 이러한 상황들을 지금도 확실히 몰라요. 그 명단에 의해서 알게 된 것뿐이죠.
특히 6.25 전쟁 발발 이후에도 목포 형무소에 남은 제주도민 수감자가 400명에 이르지만 이들의 행방은 여전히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절반 정도 왔다고 볼 수 있지만 저희가 접할 수 없는 공식적인 자료들이 많습니다. 그런 자료들은 도가, 정부가 나서서 반드시 진상규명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4.3 도민연대는 전주형무소와 인천형무소 그리고 목포형무소의 4.3 수형인 실태조사를 마쳤고 올해 안에 대구형무소 실태조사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번 실태조사는 억울하게 옥살이를 한 4.3 수형인의 명예회복을 위한 기초자료로 쓰일 전망입니다. KBS 뉴스 임연입니다.